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다음 이야기. 27살 고졸에 공부 안 했는데 빡세게 하면 가능할까요? 지방이라 일자리 없어요. 못해. 빡세게 해도 안 돼. 미생 XX 알지? 미생 XX. 그게 현실이야, 현실. 미생 XX 얘기해도 되나? 거기 장 XX, 장그 XX 나오잖아. 어? 걔가 백으로 들어간 거잖아, 백으로. 안 뽑아줘, 안 뽑아줘. 고졸은 안 뽑아줘. 뽑아줘도 개취급당해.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냐? 전략적으로 가야 돼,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빡세게 공부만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야. 빡세게 공부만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네가 어디를 가야 될지를 정해. 그러니까 지금 보면 무조건 그냥 빡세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SI로 오겠다면 내 채널 보는 게 맞고, 아니면 다른 뭐 스타트업이나 무슨 이런 다른 걸 가겠다 그러면 다른 채널을 봐. 그래서 전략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냥 빡세게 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고졸은 다른 채널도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는 그 4년제에 준하는 자격을 좋아해. 대졸자를 좋아해. 대졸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거의 필수 코스처럼 돼 있어. 이 IT뿐만 아니라 거의 다 모든 기업들은 그렇게 봐. 난 현실적으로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지만 이 SI는 그 대학 4년제에 준하는 자격만 있으면 학벌에 대해서 무시하는 데잖아. 그 대신에 웃긴 게 차별일 수도 있지만 4년제에 준하는 자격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너도 전략적으로 들어가는 거야. 무조건 빡세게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네가 아무리 빡세게 하고 미친 듯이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정말 네가 해외 취업이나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영어를 공부하든지, 영어를 공부해갖고 뭐 실력을 키운 다음에 그 외국에 있는 회사에 들어가는 조건을 맞추든지, 아니면 뭐 스타트업에 가려면 스타트업에 대한 뭐 어떤 조건들, 이런 뭐 어떤 그런 조건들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빡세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네가 빡세게 하면 뭘 빡세게 하는데? 어떻게 빡세게 하는데? 저는 빡세게 하면 되나요? 뭘 빡세게 하는데? 그거는 안 하겠다는 소리야. 네가 빡세게 하겠다는 소리는 그냥 안 하겠다는 소리야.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지. 네가 정말 빡세게 하려고 그러면 알아보는 것부터 해. 정보를 알아보는 거. 정보를 알아보고 빡세게 공부하기 이전에 네가 뭘 해야 될까를 정해놔야 되는 거야. 알았죠? 빡세게는 그거부터 빡세게 하는 거야. 네, 들어갔어요.